장군아, 이렇게 추워서 어떡하냐, 이거. 일로 와봐. 어휴, 추워. 으쌰! 어이, 잘했어. 으쌰! 어이, 잘했어. 다시 또. 으쌰! 어, 으쌰! 어이, 잘했어. 줄 때만 말 잘 들어요. 으쌰! 어, 잘했어. <laughs> 어우, 잘했어. 앉아. 어이야! 어이, 잘했어. 아유, 야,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어떻게 방법이 없다. 잘 버티지, 알았지? 장군아. 알았으면 알았다. 고개 흔들어 봐. 어. 뭐야, 그 땅바닥에 떨어지지 않았는데. 어휴, 너무 추우니까 일단 잘 버티지, 알았지? 야, 내일은 영하 20, 영하 18도까지 내려간대. 알았어? 어떻게든지 살아보자, 알았지? 앉아. 앉아. 그래, 알았대. 으추!